네, 오늘 코딩으로 배우는 인공지능 수학 1권의 1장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교재 120, 아니, 80쪽이네요. 80쪽 오시면 링크가 있고요. 링크를 타고 오시면 이 페이지에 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 그냥 쭉 쉽게 끝날 것 같아요. 이전 영상에서 정수와 실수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설명드렸죠. 그 중에서 이제 실수의 정확도, 정수는 어차피 정확하니까요. 오버플로우가 일어나지 않는 상황에서는 정확하니까. 근데 실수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0.2 또는 0.2 이렇게 표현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표현하니까 정확히 0.2라고 표현되는 것 같죠. 근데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0.1 더하기 0.2가 0.3과 같지 않습니다. 또한 0.1 더하기 0.1 출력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에러가 생긴다고요. 노이즈 에러가 생깁니다. 예전에 fstring에서 포맷을 정하는 거 기억나십니까? 이렇게 점 20이라고 하면 소수점 아래 20자리 실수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0.1을 그냥 출력하라 그러면 본인이 정한 디폴트 자릿수만 출력을 해주는데 자릿수를 더 늘려보라 라고 하면 0.2가 0.2와 다른 값입니다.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우리 0.2라는 10진수를 이진수로 표현하면 0.00110011 이렇게 계속 순환 무한소수라고 했죠. 그래서 어디에서 끊어 보는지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0.3 같은 것도 출력해 보면 0.3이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컴퓨터에서 표현되는 대부분의 실수값은 근사치다. 그러면 두 실수값이 같은지 어떻게 비교하냐, 그게 관건이죠. 파이썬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math 모듈의 isClose 함수를 쓰면 돼요. math 모듈을 import하고 나서 이 두 숫자가 같으면 isClose는 yes를 리턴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0.1 더하기 0.2가 0.3과 isClose냐 yes라고 나옵니다. Math 모듈의 isClose 함수를 쓰시는 게 좋고요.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equal 연산자를 쓰시면 안 됩니다. 부동소수점 표현에서는요. 또는 epsilon이라는 게 있습니다. epsilon이라는 것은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epsilon은 어떤 실수를 가장 가까운 어떤 실수로 근사화했을 때 그 오차는 언제나 machine epsilon의 이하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표현하면 machine epsilon은 sys 모듈에 들어있는 상수입니다. sys.floatinfo.epsilon이라고 하면 0.1 더하기 0.2가 요놈의 fabs는 floating absolute이에요. 실수 절대값이 얘보다 작은지를 비교합니다. 그럼 yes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게 어차피 근사치는 근사화하면서 생긴 에러는 얘보다 무조건 작으니까 얘 그 어떤 값의 차이가 이 값보다 작으면 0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함수를 만들면 두 수의 같은지를 비교해주는 함수를 만들면 두 수를 파라미터 받아서 그놈의 뺀 절대값이 이 머신 엡실론보다 작으면 true라고 해주면 돼요. 여기 있는 첫 번째 함수 형식과 두 번째 함수 형식 똑같은 건데 그냥 좀 더 간단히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 float equal이라는 함수는 두 수의 차이의 절대값이 그 컴퓨터의 머신 엡실론보다 작으면 yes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걸 설명드립니다. math 모듈에 isClose 함수를 써도 되고 그 차이를 sys 모듈에 있는 이 값, 엡실론 값과 비교를 해도 되고요. 예, 밑에 있는 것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썬에서는 중요한 거는 sys 모듈에 정수값 최대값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수값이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정수값이다 라고 max size 값이 있는데 실제 파이썬 3부터는 메모리가 허락하는 한, 컴퓨터 메모리가 허락하는 한 정수값의 제한은 없습니다. 즉 maximum을 가져오고 여기다가 더 큰 수를 출력하라라고 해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파이썬은 모든 게 call by reference로 들어가는 거라서 본인이 어떤 숫자를 표현하는데 메모리가 부족하면, 사용하는 바이트가 모자라면 더 allocation 해서 더 큰 메모리를 할당받아서 더 큰 숫자를 할당해 줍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파이썬에서는 오버플로우가 없다라고 말하는 게 맞죠. 근데 어차피 인터프리터나 그 구현하는 환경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이론적으로는 컴퓨터의 정수값의 제한은 없습니다. 조금 빨리 건너뛰었는데요. 각자 제가 설명드리지 않은 부분은 각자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1장의 끝입니다. 이제 2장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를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 책은 전체적으로 1장은 이런 내용이 설명됐습니다. 우리가 1장 다 설명드렸고요. 2장에서는 방정식과 부등식 이야기를 할 겁니다. 조금 이제 수학 같은 이야기가 나오겠죠. 2장을 마치고 나면 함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4장이 이제 통계 기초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기초적인 이제 고등학교 과정을 정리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지금 집필 중입니다만 선형대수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나올 겁니다. 벡터와 행렬 그리고 확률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나오고요. 향후 3권에서는 조금 더 복잡한 이야기가 나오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장을 정리하는 느낌에서 여러분 책도 많이 참고를 해주시고 모르는 의심나는 사항은 가능하면 Youtube의 댓글보다 이 카페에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카페의 주소는 영상의 하단 부분에 설명란에 다 있습니다. 예, 오늘까지 1장 설명 마쳤고요. 다음 영상에서 2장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